흔한 건 사랑이라지만 나는 그런 사랑 원하지 않아. 바라만 봐도 괜히 그냥 좋은 그런 사랑이 나는 좋아. 변한 건 세상이라지만 우리 사랑 이대로 간직하며 먼 훗날 함께 마주 앉아 둘이 얘기할 수 있으면 좋아. 어둠이 내려와 거리를 떠돌면 부는 바람에 내 모든 걸 맡길 텐데 한순간 그렇게 쉽사리 살아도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해.
감정이 감정이.
어둠이 내려와 거리를 떠돌면 부는 바람에 내 모든 걸 맡길 텐데 순간 그렇게 쉽사리 살아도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해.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해.
아유, 가사가 너무 딱 떨어진다.
네, 박지후 씨는 열 개의 라이트를 받아 합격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 노래 뭔가 그 박지후 씨만의 블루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묵직한 한 방이 있었어요. 이 가슴을 한 대 진짜 때려 맞은 듯한 <laughs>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예.
저는 그런 생각해요. 지후 씨가 음악을 통해서 정말 많은 위안과 그리고 힘을 얻었잖아요. 그리고 그 에너지를 다른 사람한테 아마 전해주고 싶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그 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그 이야기를 잘 전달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. 지후 씨 끝까지 가요. 화이팅!
화이팅! 응원합니다.
어,
본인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
어, 항상 낭떠러지를 혼자 걷는 기분으로 살아왔었습니다. 근데 너무 너무 위안이 됩니다. 지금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